이렇게 내려갈 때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야 되는 겁니까? 이렇게?
네네. 그, 이,
그렇지 않으면 한번 탁 해갖고 한참 좀 섰으면 안 돼요?
<laughs> 아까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네.
예, 천천히 돌리시면서 무게중심을 이동을 시켜야만 이 근육이 부드럽게 펴지시게 되고요.
네.
네.
만약에 갑자기 가-, 이렇게 돌리신다 갑자기 툭 떨어뜨리시게 되면
음.
네.
무릎이나 허리에 부담이 굉장히 갑자기 확 늘어나세요.
네.
그래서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요, 그것 때문에 뚝 하는 소리도 날 수 있고, 예, 굉장히 그 부담이 증가하시기 때문에
네.
네.
천천히 몸을 트시면서 예, 무게중심을 이동시키면 예, 그 부담이 훨씬 더 줄어들게 되세요.
네. 어, 우리 저 이루시아 씨께서는 좀 박력이 많으셔서.
맞습니다.
<laughs> 그러시죠?
네.
<laughs> 그래서 운동할 때 보면 우리 저 이루시아, 이루시아 씨하고 우리 김윤 씨 같은 경우는 땀도 많이 납니다. 그만큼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땀이 좀 나십니까? 땀이 나신다면 그 땀을 계속적으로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브이씨알 보면서 이 동작 같이 해보십시오.
네, 하체에 힘이 좀 들어가는 걸 느끼십니까? 그렇다면 다음 동작을 배우면서요, 여러분들이 좀 강한 하체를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교수님, 어떤 동작을 배워야 되나요?
네. 예, 다음 동작은 너무, 너무나 잘 알려진 총쏘기 동작입니다.
오, 이거요?
네, 총쏘기 동작을 배워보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도, 어, 발을 넓게 벌리셔야 되는데요.
네.
예, 손을 앞으로 뻗고 총 쏘는 총을 총 자세를 만드신 다음에, 예, 천천히, 예, 예, 앉으시는 겁니다.
아, 네. 아, 이, 이거는 저 어깨와 일직선 높이가 좋은 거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조준이 잘 안 되죠.
어.
네. 그렇게 만드신 다음에, 예, 주저앉아서, 예, 세 개에서 네 개를 천천히 세시면 되는데요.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많이 세, 네, 예, 네 개를 천천히 세시고 원래 자세로 되돌아오시고요.
어, 이렇게 앉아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네. 네.
그 다음에는 절 보시고 오른쪽으로 몸을 돌리셔가지고 총을 쏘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예, 오른쪽으로 쏘시면 됩니다.
네.
예, 네, 네.
네, 아이고.
<laughs> 이때, 예, 발 뒤꿈치를 좀 들어주시면요, 훨씬 더 부드럽게 돌리실 수 있으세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세 개에서 네 개를 세신 다음에 다시 원래 자세대로 되돌아가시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돌리시면 됩니다.
네, 네. 다시 원위치. 네. 네. 네.
왼쪽으로 틀어서셔가지고요. 이때 무릎의 방향이 몸을 튼 방향 쪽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앞을 보고 앉았을 때하고 옆을 보고 앉았을 때하고 하체의 그 힘을 받는 부위가 틀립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이제 앞을 보고 했을 때는요, 어, 이제 하체 중에서도 안쪽 내전근 쪽이 많고요.
네. 네.
어, 방향, 트는 방향 쪽으로 따라서, 예, 무게가 달라지게 되고 또 이제, 예, 힘이 받는 부위가 틀려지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왼쪽이나 오른쪽의 무릎을 아, 한쪽만 이렇게 해가지고, 어, 힘을 더 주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반대쪽 다리의 안쪽으로 힘을 주게 됩니다.
네. 네.
예, 예, 틀립니다.
아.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깨 넓이로 이렇게 벌려서 앉았을 때는 허벅지 안쪽, 맞죠?
네, 네, 엉덩이 쪽, 네, 맞습니다.
안쪽하고 엉덩이 근육 이쪽이 그 운동이 되면은요, 옆으로 돌렸을 때는 방향, 그러니까 앞쪽이겠죠?
대둔근, 네. 예, 앞쪽의 대퇴 사두근과요, 아래쪽의 이두근을 강화시켜주는 결과가 됩니다.
네. 아래쪽에. 아, 네. 이,
물론 이제 요 앞, 그 반대쪽 다리의 안쪽도 강화시켜주게 되겠지만, 예, 주로는 이제, 예, 그 돌리는 쪽의 방향, 예, 네,
네, 이쪽이요. 네. 앞쪽, 돌리는 쪽, 돌린 쪽, 이 앞쪽에 된다. 자, 그렇다면 한 세 번 정도 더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다리를 벌려서요. 예, 총 모양을 만들고요. 가만히 앉았을 때 무릎과, 아, 사, 맞습니까?
네, 허리를, 예, 펴셔야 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한 네 번 정도 쉬고, 그 다음에 또 오른쪽으로 돌려서,
네, 네,
맞습니까? 이게?
네, 맞습니다.
네. 이거하고, 네, 천천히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네,
오, 네.
예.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예.
자, 그 다음에 또, 아, 가운데로 하는 거죠?
네.
하나, 둘, 셋, 넷. 어, 이거 땀 나는데요?
네.
땀 나요? 네.
네.
이게 참, 그게 아닌데.
네.
네, 원래, 원래 제가 굉장히 잘하는, 아, 이렇게 펴, 아, 펴야지 좋은 겁니까?
예, 가, 가능하시면 이걸 좀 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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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네. 근데 피니까 또, 또 달라지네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근육이 또 이렇게 쫙 늘어지는 느낌이 나요.
특히 이제 뒤쪽 근육이요.
네.
예, 그, 기, 저, 쭉 펴지면서 긴장이 오게 됩니다.
저 땀 나는 거 보입니까? 저 땀이 납니다. 아침에. 이 아침에 땀이, 땀을 내고 있는데 여러분도 땀이 나십니까? 그렇다면 잘 안 되는 부분들 있죠? 우리 저 교수님이 잘 지적을 해 주실 겁니다. 교정해 보십시오.